할렐루야, 성도 여러분, 반갑습니다. 7월 27일 화요일 말씀 묵상입니다. 오늘 본문은 시편 18편 20절로 31절의 말씀입니다. 먼저 성경을 함께 같이 읽으십시다. 여호와께서 내 의를 따라 상 주시며 내 손의 깨끗함을 따라 내게 갚으셨으니 이는 내가 여호와의 도를 지키고 악하게 내 하나님을 떠나지 아니하였으며 그의 모든 규례가 내 앞에 있고 내게서 그의 율례를 버리지 아니하였음이로다. 또한 나는 그의 앞에서 완전하여 나의 죄악에서 스스로 자신을 지켰나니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내 의를 따라 갚으시되 그의 목전에서 내 손이 깨끗한 만큼 내게 갚으셨도다. 자비로운 자에게는 주의 자비로우심을 나타내시며 완전한 자에게는 주의 완전하심을 보이시며 깨끗한 자에게는 주의 깨끗하심을 보이시며 사악한 자에게는 주의 거스르심을 보이시리니 주께서 곤고한 백성은 구원하시고 교만한 눈은 낮추시리이다. 주께서 나의 등불을 켜시며 여호와 내 하나님이 내 흑암을 밝히시리이다. 내가 주를 의지하고 의뢰하고 적군을 향해 달리며 내 하나님을 의지하고 담을 뛰어넘나이다. 하나님의 도는 완전하고 여호와의 말씀은 순수하니 그는 자기에게 피하는 모든 자의 방패시로다. 여호와 외에 누가 하나님이며 우리 하나님 외에는 누가 반석이냐. 아멘. 다윗이 대적들과 원수들에게 쫓김을 당하고 죽음에 직면하는 상황 가운데 경험한 것을 쓴 시편입니다. 오늘 다윗은 이 하나님께서 내 의를 따라 또 깨끗함을 따라 내게 갚아주신다라고 20절에 말합니다. 다윗은 하나님께서 왜 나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셨을까 생각했습니다.
그것은 다윗이 하나님께서 정하신 길, 하나님의 도를 따랐기 때문이었습니다. 그가 하나님의 도를 따르고 하나님의 말씀을 쫓아간 것이 다윗에게 의가 되었습니다. 하나님은 그 의를 따라 말씀대로 그에게 상을 베푸셨습니다. 그러나 이 의는 다윗 안에서 나온 것이 아니었지요. 그가 따르고 지키고 행한 것은 여호와의 도였습니다. 또 그가 하나님을 떠나지 않았습니다. 그죠? 오늘 21절에 그렇게 말씀하죠. 그리고 항상 다윗이 하나님의 규례, 말씀 앞에 있었습니다. 항상 그 앞에는 하나님이 계셨다라는 것이지요. 그리고 죄악에서 죄를 짓지 않으려고 스스로를 하나님의 도와 하나님의 말씀으로 자기를 지켰던 것이지요. 이것을 표현한다면 다윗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한 삶을 살았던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옳다고 여겨주신 것입니다. 그가 완전한 것이 아니었어요. 하나님 앞에 흠없이 서려고 흠없이 살려고 하나님의 도, 하나님의 복을 따라갔다라는 것이지. 하나님은 이런 다윗을 주목하고 사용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오늘도 이같이 하나님의 도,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고 하나님 앞에 흠없이 서려고 애쓰고 사는 자들을 눈여겨보십니다. 그리고 그런 사람에게 다윗에게 한 것 같이 다윗의 손이 깨끗한 대로 그에게 하나님의 신실함을 나타내셨습니다. 하나님의 완전한 사랑, 자비, 깨끗함, 그리고 주의 길을 따라 사는 사람들에게는 우리 하나님께서 그에 합당한 복을 주십니다. 하나님의 성품대로 그에게 맡겨주십니다. 그러나 그 길을 벗어난 사람에게는 하나님께서 벌을 내리시지요. 오늘 27절 말씀에 보면은 하나님께서, 주께서 곤고한 백성은 구원하시나, 이 곤고한 백성은 누굽니까? 위험, 또 생명의 위기, 처참한 상황 가운데서도 어린 아기처럼 하나님을 향해 부르짖는 백성, 그 곤고한 백성은 하나님이 그 울음소리를 들으시고 구원하시지만, 그런데 하나님을 찾지도 않고 내가 스스로 해보겠다 하는 교만한 자의 눈은 낮추신다고 말씀하십니다. 25절과 26절에는 그렇게 말씀하시지요. 자비로운 자에게는 자비로 나타내시고 완전한 자에게는 죄의 완전함을 보이시며 깨끗한 자에게는 깨끗함을 보이시는데 사악한 자에게는 하나님이 거스림으로 나타내신다고 말씀하지 않습니까? 우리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보여주시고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의의 길을 추구하며 따라 살아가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내가 하나님 말씀대로 하나님의 길대로 하나님의 의를 따라 사는 내게 상 주시고 또 나를 이기게 하시는 하나님을 경험하며 오늘도 살아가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하나님의 길, 하나님의 의를 따라 살 때에 복 주시는 하나님이실 뿐만 아니라 하나님은 우리가 위험하고 위태한 가운데 오히려 나의 등불을 더 켜시고 밝혀주시는 분이십니다. 우리는 하나님과 동행할 때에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게 됩니다. 하나님의 복도 받게 되지요. 하나님은 다윗이 위태한 지경에 이르렀을 때에, 즉 다윗의 등불이 꺼져가려고 할 때에 오히려 등불을 더 밝히시고 더 활활 타오를 수 있도록 해 주셨다고 오늘 다윗은 28절에 고백합니다. 등불이 활활 타오르고 계속 타오르니까 다윗을 둘러싸고 있던 흑암을 물리칠 수 있도록 불로 밝혀주셨습니다. 똑같습니다. 우리가 위태하고 우리의 등불이 꺼져가려고 하는 그 순간에 하나님을 향하여 부르짖을 때에 하나님께서 의를 따라 우리에게 상을 베푸실 뿐만 아니라 우리의 등불을 밝혀주실 것입니다. 이처럼 하나님이 다윗을 지켜주시고 다윗의 등불을 밝혀주시고 생명을 보호해 주시니까 쫓기고 생명의 위협을 받던 다윗의 삶에 변화가 나타났습니다.
쫓기던 다윗이 주님을 의지하고 대적을 상대합니다. 주님을 신뢰하고 앞에 있는 장애물과 방해물을 뛰어넘습니다. 다윗은 하나님의 완전하신 도, 하나님의 길, 그리고 순전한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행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에게 계시하십니다. 그러니까 말씀 밖에서 하나님은 자신을 계시하는 일이 없기에 다윗은 오히려 그분의 말씀을 벗어나지 않는 것이 그 하나님을 의지하는 길이다라고 말씀합니다. 완전한 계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이 계시하지 않습니까? 하나님은 그분에게 피하는 다윗을 위해서 친히 방패가 되어 주셨습니다. 오늘 30절에 말씀하지요. 여호와의 도는 완전하고 말씀이 순수하니 여호와의 길, 여호와께 말씀께 피하는 자는 하나님이 모든 자에게 방패가 되신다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께 피하고 하나님께 구하면 모든 자에게 하나님께서 방패가 되십니다. 그리고 안전하게 보호하십니다. 다윗은 그래서 위기와 위험과 생명의 위기에 있었지만 오히려 하나님이 보호하실 때에 힘을 얻습니다. 그리고 이제까지 달려오던 길을 더 온전하게 계속해서 걸어갑니다. 참 이 안과 밖으로 하나님이 마음과 심령 그리고 장애물과 대적과 방해하는 환경에 대해서 하나님이 대처할 수 있도록 정비해 주신 것입니다. 다윗이 날쌘 용사처럼 마치 전쟁에 능한 전사처럼 용기를 얻고 그에게 임한 삶의 전쟁, 영적인 전쟁들을 감당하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우리가 하나님 방법대로, 하나님의 길대로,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면 우리가 하나님은 그 결과를 책임져 주십니다. 우리가 해야 할 일은 하나님의 도를 따라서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며 하나님의 방법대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러면 그 결과는 하나님께 맡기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런 믿음을 가지고 우리를 향해 도전해오는 적군을 물리치고 오히려 그 장애와 방해의 담을 뛰어넘으며 오늘도 하나님의 도 안에서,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승리하는 주의 백성들 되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아멘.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면, 하나님의 말씀과 순종하면 예수 그리스도 우리의 대장 되신 그분을 따라가노라면 아무리 위험한 상황도 환경도 대적도 무섭지 않습니다. 오늘도 하루의 삶을 살아드리며 하나님의 길 되시고 진리 되고 생명 되신 예수님과 함께 동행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하나님, 그렇게 살아드릴 때에 주님의 도우심과 주님의 보호하심과 주님의 승리에 동참하며 하나님께는 영광이요 우리들에게는 은혜요 세상에 있는 사람들에게는 주의 이름과 능력을 나타내도록 사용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